찾아가는 말씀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을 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눈 본문 말씀이 포함된 마태복음 팔 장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장이지만 단순한 기적 이야기의 나열은 아닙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의 사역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점점 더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무대가 점점 좁혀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문둥병자의 치유에는 장소가 언급되지 않았고 백부장의 하인은 가버나움에서 고침을 받았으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이라는 매우 사적인 공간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공적인 종교 공간에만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한 사람의 가정, 한 사람의 삶의 자리로 들어오시는 분이십니다. 베드로는 본래 벳새다 출신이지만 가버나움에서 살고 있었고 장모가 함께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도의 사역 현장뿐 아니라 연약함이 그대로 드러나는 가정 안으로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우리의 삶 전체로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베드로의 장모는 열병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성경은 병의 종류나 심각성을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예수님의 행동에 집중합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보시고 아무런 요청이 없었음에도 손을 얹으십니다. 치유는 사람의 간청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복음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회복을 위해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복음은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말하지 못하고 누워 있을 때에도 예수님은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를 보시고 손을 내미십니다. 그 손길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키는 권위 있는 손길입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곧 일어나 예수께 수종을 듭니다. 이는 단순히 몸이 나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삶의 방향이 회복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성경에서 일어나다는 표현은 종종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을 향해 살게 만듭니다. 회복은 편안함으로 끝나지 않고 섬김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십육 절에 이르러 장면은 다시 확장됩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로 오거늘. 여기서 마태는 귀신 들린 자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병의 한 종류를 말하라는 것이 아니라 고대 세계에서 귀신 들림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힘에 의해 삶이 억눌리고 파괴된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단순한 육체적 질병을 넘어 삶 전체가 속박된 상태를 상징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셨느냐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십니다. 어떤 의식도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인간을 억누르던 권세가 무너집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단지 고통을 완화해 주는 분이 아니라 인간을 억압하는 모든 세력 위에 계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마태는 이 모든 사역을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의 성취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사야서의 본래 맥락은 병의 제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백성을 대신하여 고난받고 죽는 대속의 사역입니다. 마태가 십칠 절에서 이 말씀을 인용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십자가로 향하는 메시아의 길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심으로 장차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죄, 억눌림을 짊어지실 분이심을 미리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치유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표지이며 완성은 십자가와 부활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어디까지 들어오실 수 있는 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예배와 신앙의 영역을 넘어 가정과 관계와 상처와 억눌린 마음속까지 들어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묶고 있는 것들, 두려움, 죄책감, 절망, 왜곡된 자아를 말씀으로 무너뜨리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눕혀둔 채 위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다시 일으켜 세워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 삶의 어느 문을 열어드려야 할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전히 혼자 감당하려 붙들고 있는 두려움과 상처, 통제하려는 영역들 모두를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 머무를 때 우리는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오늘 여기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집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그 은혜 앞에서 다시 일어나 감사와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어디까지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신앙 고백과 함께 우리의 삶의 가장 깊은 곳까지 가정과 관계, 상처와 두려움의 자리까지 주님의 말씀 앞에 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를 눕혀둔 채 두지 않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거하고 그것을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광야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 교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담임 목사 청빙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나게 하시고 새 땅 프로젝트 위에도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교회를 섬기는 모든 손길 위에 위로와 새 힘을 주시고 우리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나라를 증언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전히 두려움과 억눌림 속에 살아가는 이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전쟁과 갈등, 상처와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이 땅의 교회가 세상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과 진리로 응답하게 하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빛을 비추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이어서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아뢰시며 오늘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